자, 자, 오늘은 선생님하고 교생 <laughs> 선생님하고 수업을 하는데, 오늘은 몸풀기 해서 우리가 평소에 그냥 집에서 할 수 있는 좀 빡센 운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는 스쿼트, 그냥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돼요. 전부 다 스무 개씩 할 테니까. 자, 숫자는 선생님이 할게요. 자, 스쿼트 먼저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다음은 푸시업 스무 개. 천천히 쉬면서 천천히 해도 돼요. 자, 뭐 나는 발을 펴서 못하겠다 하면 무릎을 꿇고 해도 상관없습니다. 자, 스무 개. 자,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이고, 생각보다 힘들죠? 에? <laughs> 와, 네. 조금씩 쉬면서, 네. 물 있으면 물도 먹어도 되고. <clears throat> 다음 동작은 점프 스쿼트 같이 뒤꿈치를 들어 올리는 건데, 앉았다가 뒤꿈치만 들어 올리면 돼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스무 개 이렇게 했다가 들어 올리면 돼요. 자, 숨차니까 좀 숨 좀 쉬고. 자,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이고, 쉽지 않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플랭크를 하는데, 플랭크를 하면서 등을 이렇게 말아 올리면 돼요. 말아 올리고 하나, 이런 식으로. 그렇죠. 이게 쉽지 않으니까 어, 그래도 한번 해봅시다. 준비됐습니까?
네, 준비됐습니다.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힘들어, 열셋, 아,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죽을 것 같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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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힘들어, 힘들어. 아, 아. 쉽지 않죠? 아, 야, 쉬엄쉬엄 물도 마시면서 좀 고난이도 운동이긴 하지만 그래도 할 수 있습니다. 자, 이번 동작은 좀 쉬고 있어. 이번 동작은 파이크 자세 이렇게 하다가 그 다음에 다시 이렇게 이게 하나입니다. 다시 파이크 자세, 배를 늘려주면서 이게 하나. 땅바닥에 닿으면 안 돼요. 이렇게 이게 동작이 하나입니다. 아우, 힘들어. 여러분들은 스무 개가 힘들 수도 있으니까 열 개씩 해도 됩니다. 준비됐습니까?
네.
괜찮아요?
네, 가시죠, 선생님.
자, 자, 준비, 화이팅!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하나, 스물. 땀 좀 나요? 어. 자, 이제 세 개 남았어요. 세 개. 아, 아. 층간소음 없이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운동입니다. 후. 자, 이번 동작은 자, 슈퍼맨 로우라고 해가지고 몸을 들어 올린 다음에 당기고 펼치고, 아, 이게 하나. 뭐 다리를 안 들어도 돼요. 상체만 들고 이렇게 해도 됩니다. 아이고 힘차. 자, 할 수 있어?
이거, 이거 빡센데.
자, 이거에 그거는 포인트는 들어 올린 다음에 당기고 펼쳐주고 다시 내려오는 게 포인트입니다. 다리를 안 들어도 돼. 다리 들지 마. 들면 더 힘드니까. <laughs>
<laughs> 최대한 해볼게요.
자, 자, 학생들이 어차피 따라야 되니까 발 내리고,
근데 이렇게 드는 게 더 힘든 것 같은데.
그러면 발 들어도 돼요. 이렇게. 자, 합시다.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네. 아이고 힘들어. 야, 진짜 힘듭니다 이거.
와, 아, 너무 힘들다 이거.
생각보다 되게 힘들어요. 아.
하, 크런치. 자, 좀 더 쉬어도 돼요. 더 쉬어도 돼. 물도 먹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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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자, 크런치. 누워서 팔을, 팔은 무릎을 쓸리면서 올라옵니다. 하나. 너무 멀리 올라올 필요 없어요. 그냥 조금만 올라오세요. 자, 합시다. 준비됐어요?
네.
자, 스무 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물. 아, 아. 자, 이제 마지막 레그 레이즈. 다리를 들어서, 자, 이게 엉덩이인데 받쳐도 돼요, 다리는. 근데 팔을 뻗어서 손바닥이 밑에 오게끔 해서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이렇게. 하. 무릎은, 무릎은 굽혀도 상관없어요. 무릎을 쫙 피는 게 원래 정석인데 힘드니까 무릎을 굽혀서 합시다. <laughs> 우리도. 자, 스무 개 마지막. 자, 준비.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아, 다 했습니다. 자, 해본 소감이 어때요?
아, 죽을 것 같아요.
<laughs> 이게 생각보다 힘드니까. 자, 수고했습니다. 안녕.